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안동호 골짜기 들어왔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스물나무 저기에다가 배를 쳐들어가겠습니다. 어제 비 오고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. 기온으로 봐서는 별로 좋지 않지만은 적극적으로 힘써서 큰 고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산세지직이고 풍광 좋은 안동호에서 너무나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역시 뗀 낚시의 묘미입니다. 잔챙이 성화로 떡밥 낚시는 불가했습니다. 그래도 소소한 재미를 본 듯 합니다. 날씨가 추웠고 어제 비가 왔습니다. 뗀 낚시는 한 번 정도 와볼 만한 낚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야들 거꾸로 있노? 에이, 똑바로 자, 뽀뽀. 몇 센치인가 한번 볼까? 32, 30. 감사합니다. 들고라! 끝!